Little Princess.
서경이 공부하게 앉아보세요. 공부하게 앉으세요. 손 조심해. 앉아야지. 앉아서 공부해야지. 아이고. <laughs> 귀여워. 누워서 공부하면 안 되는데. 다 됐고요. 에이. 같이 일어나봐. 서경아. 공부해요, 우리. 앉아보세요. 공부하게. 앉아보세요. 서경이 앉아보세요. 공부하게. 응? 예쁘게 앉아야지, 공부하려면. 옳지. 예쁘게 앉아야지. 옳지. 옳지. 앉아보세요. 옳지. 앉아. 서경이 예쁘게 앉아보세요. 찌찌, 찌찌. 서경아. <laughs> 잘했어요. 서경이 공부해야지. 공부 안 할 거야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